ロン。
아니!
ドンピシャですね。
야!
調べます。
아니 잠시만요.
南眼。
잘 부탁드립니다. 성의 호일 호이. 357 58. 그래요? 이런 느낌은 괜찮지 않아요? 거부감은 없는데. 오네사마 해도 거부감 없고. 난 거부감? 나 캐릭터 근데 뭐든지 다 오케이라. 전에 누님이라 불러서 싫다면서요. 사실 그것도 그냥 굳이 말하자면 뭔가 그 귀간지럽잖아.
ポン。
돈을 받.
カン。
아, 내가 너 좀 청개구리가 있어. 아, 이게 님들이 싫다 싫다 하니까 아니 그 정도로 싫을 건가? 아, 라는 말에 내 머릿속에 들었단 말이야. 근데 너 너무 청개구리라 좀 반성 좀 해 라는 또 일급천재 자아가 있어가지고 반성하고 있어. 청개구리 하셈. 저 라이언 좋아하는 건가요? 몰라. 그냥 일단 내 안에선 엑스트라일? 수상하게 팬이 있는 캐릭터? 35,800 치받고 템파이 잡고 싶은데 구통 샤보각이 조금 더 짜증나고. 이런 거 리치 거는 게 맞아.
リーチ。
Low risk high return. 쯔모하면 사기잖아. 해적? 코스. 까비.
ロン。
아니!
ドンピシャですね。調べます。
야! 아니 잠시만요.
法廷、シャア、ドラに。
아니! 아니 이거는
南眼。
선점개추냐. 진짜 second warning이네요.
Low risk라 했지. Low risk. 아, 근데 복권 사러 가다가 차에 부딪힐 줄 몰랐지. <laughs> 그런 건 없는 거잖아. <laughs> 어. 아니 근데 리치를 아, 일단 치받아.
チ。
아토즈케 발도라삼.
아, no risk라고 안 했어. Low risk라고 했어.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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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 천재. 어서오세요. 발 빨리 내주세요. 팔 한 장. 팔 한 장.
チー。チー。リーチ。
이런 게 어딨어. 아, 이런 게 어딨어. 아,
ポン。
됐다. 전부 승부다 이제. 맞냐? 으흐.
チー。
오! 이스!
ロンです。
7700. 이가지. 이거 6만 쪽 꽂혀서 혼일 만관패인데? <laughs> 아니, 나 라스 안 즐겨요. 뭘 그가 라스를 즐기는 방식이야. 이건 이게 맞지 않나?
ポン。
6만 들어오면 좋겠다. 이 정도? 아니, 내가 라스를 탈출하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그걸 느끼려고 일부러 <laughs> 라스를 만드는 건 그건 말이 안 돼.
チー。
이번 게임은 아!
ドン。ドンピシャですね。
아니 11,600이요?
タイヤをドラ、ドラに。
간호통 11,600을
천점개추냐. 이 사람은 그냥 5자리 숫자가 불편함 리을은 키키윽.
<laughs> 아니, 요거 찬스패 도라삼 보여줄게요. 깡
カン。
보여줘. 돌아오. <laughs>
천점개추냐. 그러니까 이 1급 천재를 죽기 직전까지 패고 다음 방 건너가서 던지면 된다. 정답 맞죠?
나 할 수 있냐고요?
ポン。
아, 그러니까 할 수 있냐 없냐가 아니야. 해야 해.
아, 진짜로.
リーチ。
왔다. 좀!
ツモです。
리치, 쯔모, 도라, 오! 우라! 바이만, 리치, 쯔모, 도라 6. 4000, 8000에 4100, 8100. 하, 2등.
천점개추냐. 망간 더블론 쏘이고 망관하고 망간 쏘이고 배만하고 마작 그렇게 하지 마세요.
후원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바퀴벌레 같네요? 너무한 거 아니야?
천점개추냐. 아 진짜 뻔한 각본인데 이 집 연출 잘하네.
감사합니다. 공벌레라뇨. 와, 6만 쓸 수 있냐고요? 네. 네. <laughs> 아, 동 말고 3, 4만이었어?
リーチ。
와, 돌아, 3연속 돌았지 뭐? 그냥 6만이었나? 그러니까, 아, 나 너무, 아, 이거 6만에서 핑우 보는 게 맞는데.
チ。
4, 5만 대기보다 2, 5만 대기가 좀 더 괜찮으니까.
ロン。
아! 아! 아쉽네.
천점개추냐. 진짜 사기치지 마라. 이러다가 또 토비위기 연출하고 억지로 유튜브 각 내고 억지로 쏘이고 억지로 아쉬워하고 억지로 억지로.
2, 5만이면 하루였는데, 그니까, 아, 좀 아쉽네. 그러니까 생각도 안 하고 리치 건 게 좀 아쉬워. 고민할 만한 부분이었던 것 같아. 2, 5만이 좋은가? 4, 5만이 좋은가? 4만의 상황을 봤을 때 단순하게 6만 버리고 리치가 좋았을 것 같은데, 직관적으로는. 그니까 아, 직관적으로 좋았는데.
ポン。
매수바가 많이 딸리진 않았던 걸로 알고 있어. 한 장 정도인가? 두 장이었나? 두 장? 한 장? 아니요, 그 도라 표시패가 5만이어서 그쵸, 8대 6이었나 그랬을 거야. 근데 핑우가 부수 손해가 있는데 방금은 도라가 많아가지고 부수 손해가 없는 핑우라서 핑우의 약점이 없는 상황이라 핑우를 보는 게 맞았다고 생각해.
ポン。
치 왜 안 받아요? 잠시만! 뭐야, 치 뭐야? 이거 내가 취소했어요? 이거 4만 약점인데 이거 취소했다고요? 거짓말 마. 내가 이걸 취소했을 리가 없잖아.
ポン。
カン。
내 4만을, 아, 이 판에 집중해. 4만이 패산에 있을 것 같았었어요.
カン。
이걸 위해서 도라 하나 챙기려고. 도라 하나 챙기려고.
つも。
아.
これ、いただきます。はく。
신도, 도라는 발. 오삭 좋은데? 그래도 리치 쪽을 하지 않을까 싶은데. 치또인가?
천점개추냐. 라스지만 오야싸게 넘기려고 치 안 받은 거임 억까 니은 니은.
<laughs> 포장 멘트가 좋으시네요. 아, 어디 볼까? 치또이 올인해? 사또이에서 치또이 올인하는 거 쉽지 않지만 올인해.
カン。
대면이 도와준다. 너 팔삭 하나 도라 표시패 있어. 알려주네. 어? 이러면 리치 걸어?
ポン。
그치. 이러한 이슈가 있으니까 서도 대면강 하는 거겠죠.
チー。
이 판 너무 무서운데? 동 있으니까 괜찮다 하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도라삼 너무 무섭고, 하가 도라를 버리면서 승부라 하가 리치 곧 들어오고, 근데 좀 대면은 조금 무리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죽 나오는 거 보면 괜찮게 패 만들어진 것 같고, 상가도 삼삭 치고. 이거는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수비를 어떻게 해야 돼? 동 벌써 쓰면 안 될 것 같은데. 자패를 너무 많이 챙기는데. 아, 한 장 챙겨 돌리는 건가? 뭐 뽑고 안에 버리고 뽑고 안에 버리고 뽑고 안에 버리면 계속 나오는 것처럼 보이니까. 개인적으로는 대면이 상가나 하가 쏘는 게 저한텐 베스트. 대면이 쏘이는 건 별로.
ポン。
이 통 별로 안 좋은데. 안 된다. 안 된다. 하가 내리고. 대면 상가 승부? 상가가 부러지면 좋겠는데?
ロン。
오케이.
ドンピシャですね。
육구통
ハツ、本一、ドラさん。
12,000.
ハネマン。
오케이. 나이스. 일단 또 라스트 탈출했고요.
ポン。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탈출하니까 도파민 좀 떨어지시죠? <laughs> 아니, 뭔 소리예요? 묻혔어? 스스로 고통을 즐기는 거야?
ポン。
아, 근데 일부러 떨어진 거를 올라오는 건 그만큼의 도파민이 없어요. 그건 인정할게. 내가 라스회피 탈출하는 거에 많은 도파민을 느낀다는 건 맞아요. 그런데 일부러 떨어져서 올라온다? 아, 그건 그렇게 재미없을 것 같아. 내가 정말 정말 열심히 했는데 떨어졌다. 그 상황에서 올라오면 재밌어. 남동 다묵나? 어? 나 이건 나도 할 말 생겼는데? 조장되셨어요. 근데 나도 할 말 있어 이거. 나도 주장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주장. 나 AA 잡혔어. AK 잡힘. 나도 주장. 나도 세다.
봄,
ポン。
오케이. 후뚜뚜루 뚜뚜루. 이제 삭수는 지옥이다.
リーチ。
자신 있어? 474 안전패. 근데 474를 낼 수가 없지.
ロン。
그치? 낼 수 없으니까 3만 냈는데 소위 간삼만 도로. 3등 할까요? 예, 3등 해야지. 빠르게 해야지. 한 해만 하면 톱이래. 이거를 등급전에선 노릴 필요가 없다.
봄,
천점 개추냐. 여기서 누가 이상한 거 쏘여줘서 상가 2등 되는 게 흔한 흐름인데.
봄,
ポン。
그런 게 어디지?
천점 개추냐.
아!
그 누군가가 1급천재 기준으로 기가인가요?
아, 기가라는 말은 첫 오야를 기가라고 해요. 아! 그래서 지금 기가는 대면입니다. 그저 웃었다. 아, 6통은 이응이 없고, 아니 7통 머리였다. 이해가 안 된다.
ポン。
지금 이것도 쏘일 수 있다는 거야. 84, 584 죽는 것 봐. 아니, 이거는 선을 넘잖아요. 아, 구삭 좀 가져갈 걸 그랬나? 아, 팔삭 나왔어. 기분 나빠. 아우, 기분 나빠. 1사석이었는데. 어우, 기분 나빠. 한 장 남은 팔삭 상한테 나온 것 봐.
지,
이건 뭐 화려했다. 대면아, 사통은 아니지 않을까?
C。
대면아, 사통은 아니야. 대면아, 사통은 도라 근처에 상가가 지금. 아, 다행이다.
ロンです。
아, 진짜 우리 마작이 그렇게 진짜. 아, 다행이다.
やりました。勝利です。
아, 이게 도파민 마작이라고요, 이게? 아, 힘들다, 힘들어.